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자, 아빠 일어나. 자, 우리 이제 오늘 또 마트놀이를 할 건데, 자, 오늘은 진짜 마트놀이 하기 전에 우리 하솔이 천단위 읽는 거 다시 한 번만 해볼게. 자, 만약에 2, 3, 1, 2. 자, 이거 한번 읽어볼까, 소리?
이거다.
아이,
게임한다면
아니야. 이거 한번 읽어봐, 하솔아.
2312.
<gasps> 너무 잘했어. 뭐야? 왜, 뭐야? 깜짝 놀랐네, 아빠가. 자, 그러면, 자, 이거는
5300?
<gasps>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자, 그러면 이제 더하기 빼기에서 한번 해볼게. 자, 만약에 저기 20 빼기 저기 12다. 이거면 계산 어떻게 해야 될까? 20 빼기 12.
그럼 그게 뭐였더라? 8.
<gasps> 너무 잘했어. 맞아, 8이야. 그러니까 왜?
왜냐하면 여기에서 10 하나 빼면 10이지?
왜 그렇게 했어? 그렇지.
그럼 거기에서 2개 빼면 8.
너무 잘했어. 맞아. 되게 좋은 방법이다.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10, 10으로 분리시킨 다음에, 그지? 요 10이랑 요 10이랑 요렇게 계산해주고, 그 요 10이랑 2랑 빼니까 8. 너무 잘했어. 자, 그러면 200에서 120 빼면 몇일까? 몇일까? <clears throat>
이건 정답 아닐 것 같아.
아니, 틀려도 돼.
봐봐.
02, 자, 다시. 요거야, 답이. 80. 봐봐. 여기서는 이제 20에서 12 빼는 거 8 나왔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 공이 하나 더 붙었고, 여기도 공이 하나 더 붙었고, 여기도 공이 하나 더 붙는. 이렇게 되는 거야.
어허.
그럼 만약에 2,000원에서 1,200을 빼면 어떻게 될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돼 있으면 하솔이가 계산하기 쉽잖아. 그지? 요렇게 돼 있는 것에서 만약에 공이 하나 더 늘었다? 그럼 답에도 공이 하나 더 는 상태로 해주면 되고, 공이 하나 또 늘었다? 그럼 여기도 공이 하나 더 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하나만 더 해볼까? 자, 만약에 자, 3,000원에서, 아니, 3,000에서 빼기, 아니, 또 10의 자리에서부터 해볼게. 3,000에서 빼기 저기 23을 해보자. 30 빼기 23.
이 정답은
틀려도 돼.
아주 작은 수야.
아주 작은 수야. 너무 잘했어. 자, 근데 자릿수를 잠깐만 맞춰주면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300에서 230을 빼면, 그렇지. 여기서 공 하나가 여기서 이렇게 늘어난 거니까 여기도 공 하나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 그러면 3000에서 2300을 빼면, 그렇지. 그럼 700원이 된다. 너무 잘했어. 자, 그럼 이제 진짜 마트 놀이를 해보겠어요. 자, 우리 하솔이는, 응?
보라면 안 돼?
아니야. 저기 우리가 우리 아까 돈 자른 거 그걸로 해야 돼.
제가
우리 하솔이는 이렇게 1,000원짜리 부자야. 우리 하솔이 이렇게 1,000원짜리가 많아요.
아니에요. 저는 동전까지 했습니다.
아니, 그 동전은 아빠가 이거 갖다 거스름 돈으로 줄 거야. 이건 아빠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돈이야.
가지고만. 아빠 도대체 그렇게 어떻게 잡았어?
자.
나 좀 도와줘. 나는 부자, 이만큼이 부자 아니라 집을 채울 만큼 부자야. 할아버지들. 됐다.
자, 아빠가 하솔이한테 요 딱풀을 팔 거야. 자, 요거는 800원이야. 800원. 800원. 하솔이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800원이야, 이게.
이거 1000이야?
응, 1,000원이야. 요게 800원. 1,000원을 아빠한테 주면은 아빠는 하솔이한테 이걸 주면서 아빠가 얼마를 줘야 되지, 하솔이한테?
아이스크림이나 팔아.
저것도 팔게. 응.
딱풀 맛없어.
아이, 빨리 이거. 응.
제발 줘.
응, 저것도 팔 거야.
아니 지금.
하솔이한테 요거 팔고 우선 딱불 팔고.
아, 팔 게 많네.
아, 그럼.
아빠 먼저 장사를 만들어야지.
아, 그니까 빨리 저 다 할 거야, 빨리. 자, 아이스크림 800원에 그럼 아빠가 하솔이한테 팔 거야.
냠냠냠냠.
그럼 아빠가 하솔이한테 하솔이가 아빠한테 1,000원을 줬어. 그럼 아빠가 하솔이한테 얼마를 거슬러 줘야 될까? 그게 얼마야? 말로 해. 200원. 맞아. 그럼 이렇게 거슬러 주면 이게 800원이니까 800 더하기 200에서 1000이니까 이렇게 하솔이랑 아빠랑 교환이 된 거야.
Thank you.
그지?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자, 그러면 하나 더. 자, 다음 판매 목록은 뭐냐면, 자, 이 형광펜 두 개를 판매할 거야. 하솔이한테. 자, 이 형광펜은 하나당 600원이야. 하솔이 지금 이거 두 개 살 거야. 요거 하나당 600원이야. 그럼 하솔이 이거 살려면 아빠한테 얼마 줘야 될까?
600.
요거 두 개, 이것도 600원, 이것도 600원이야. 하솔이 이거 아빠한테 두 개 살 거야. 그럼 아빠한테 얼마 줘야 돼? 그럼 아빠한테 2,000원을 주고 아빠가 하솔이한테 이걸 주면 아빠한테 얼마를 받아야 돼? 그렇지. 맞아. 800원. 그래서 아빠한테 이렇게 800원을 받아가면 이거 600원, 600원이니까 1200원. 그지? 800원 더하면 2000원이니까 딱 맞아 떨어지는 거지.
Thank you.
그지? 자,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난 이제 포장.
자, 그럼 마지막 거래를 한번 해보자.
아빠 나 10의 자리로 생각하고 있어.
자, 이번에 하솔이한테 4개를 팔 건데.
10원?
아니.
100원?
이번에는 요거 하나당,
2,000원? 6,000원?
이거 하나당 700원이야. 700원. 요거, 자, 하솔아, 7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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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0원이야. 그러면 하솔이가 아빠한테 얼마를 줘야 될까?
한번 계산해봐. 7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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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0원. 다 해서 이게 우선 얼마인지를 계산을 해봐야지. 이게 얼마인지. 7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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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00원. 응, 한번 계산해봐.
이건 14지.
응. 7, 4개야, 4개야, 하솔아.
4, 15, 16, 17, 18, 19, 21, 22, 23, 24, 25, 26, 27, 28. 28이면
그럼 아빠한테 얼마를 줘야 돼?
잠깐만. 셋, 넷, 다섯, 여섯.
두 장? 아빠한테 얼마 줘야 돼?
한글 많이 빼기.
얼마를 주면 될까, 아빠한테?
잠깐만.
왜?
4, 5, 6, 6.
원래 6장 있었잖아. 응, 그치. 그럼 얼마야, 그게?
3,000.
맞아. 그럼 3,000원을 아빠한테 주고, 하솔이는 요거 4개를 받고, 그리고 또 아빠한테 얼마를 추가로 받아야 될까? 하솔이가 3,000원을 줬어. 100원? 아, 조용히 하라고? <laughs> 500원?
5? 500? 모르겠어? 자, 3,000원을 줬잖아.
응.
그러면 하솔이가 아빠한테 가져간 게 2,800원어치를 가져갔잖아. 그럼 3,000원에서 2,800 빼면 얼마야? 3,000에서 2,800 빼면? 자, 30에서 28 빼면 얼마야? 2. 그럼 여기 3,000원, 2,800원이니까 200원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자, 그러면 요거 틀렸으니까 다른 문제로 한 번만 더 해볼게. 이번에는 저기 뭘 할 거냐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번에는 요거 색연필로 하자. 자, 요 색연필 하나당 900원이야. 900원. 그러면 하솔이 아빠한테 얼마를 줘야 될 거야? 하나당, 요거 하나당 900원이야. 그럼 우선 이거 합계가 얼마인지부터 구해야지. 먼저 얼마인지를 구해야지.
100원?
요거 하나당 900원. 맞아. 그렇게 하는 게 더 편할 거야. 지우개로 돼 있어.
18, 19, 20, 21, 22, 23, 24, 26,
아니. 잘못했어. 다시 18부터 다시 해봐.
19, 20, 21, 22, 23, 24, 25, 27.
그렇지. 그럼 하솔이가 이거 3개를 살려면 아빠한테 얼마를 줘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3,000원을 줬어. 그럼 하솔이가 아빠한테 3,000원을 주면 아빠는 이거를 하솔이한테 주면서 얼마를 줘야 돼? 얼마를 거슬러 줘야 돼?
아니야. 잘 모르겠으면 여기서 또 써서 해봐. 얼마? 말로 해봐.
생각 중인데?
아, 생각 중이야. 그렇지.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계산해 보는 게 좋아. 에이. 뭐야? 아이, 모르겠어? 같이 할까?
어.
같이 해?
진짜 몰라.
자, 봐봐.
피? 손에서 피나.
예.
봐봐.
봐봐. 응.
어? 손에서 피나.
에이, 빨리 봐봐.
아니, 피 묻잖아, 봐봐.
아! 자, 봐봐. 저게 세 개에서 아까 2,900원이었지. 아, 2,700원이었지.
응.
근데 하솔이가 아빠한테 얼마를 줬어? 3,000원을 줬잖아.
응.
그럼 3,000원. 아이, 잠깐만.
왜?
3,000원을 줬잖아.
응.
그럼 아빠가 하솔이한테 얼마를 거슬러 줘야 돼?
0이야, 6이야?
0, 0. 3,000원이니까. 아니, 더하는 게 아니라 빼야지.
아우.
왜냐면 3,000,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아, 예? 아니면 얘는 선생님!
지금 요거는 하솔이가
아니, 아니,
아빠한테 3,000원을 이게 더하는 게 아니야. 어. 아, 그리고 저기 27에서 30을 빼는 게 아니지. 30이 더 큰데.
응.
응.
응. 그래. 그래서 300원을 아빠한테 추가로 더 받아야 돼. 그래야 저거 아까 색연필 3개에서 2,700원, 300원 더하니까 3,000원이 되는 거지.
감사합니다.
에이. 자, 연습 한 번 더 해야겠다. 자, 이번에 하솔이가 아빠한테 요 책을 살 거야. 요 책은
네. 진짜 안 읽는데.
응? 이 책은 5,500원이야.
음.
하솔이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5,000원?
5,500원이야. 5,500원 이 책은. 그럼 아빠한테 얼마를 줄 거야?
어, 뭐 어떻게 써? 어떻게?
5,500. 5,500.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자, 요 책은 5,500원이야. 그럼 하솔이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5,500원. 그럼 얼마를 줄 거야, 아빠한테? 5,500원.
6개지.
응. 그렇지. 그럼 아빠한테 이제 6,000원을 줬어. 그러면 아빠는 하솔이한테 이 책을 주면서 하솔이한테 아빠가 얼마를 거슬러 줘야 될까?
1,000원.
1,000원? 1,000원을 거슬러 주면 돼? 자, 이거 5,500원이야.
응.
근데 이게 하솔이는 아빠한테 6,000원을 줬어.
응.
그럼 이게 거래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금액이 같아야지 거래가 되는데. 그럼 여기에다가 아빠가 얼마를 거슬러 줘야 6,000원이 돼?
1,000원.
아니지. 500원만. 하솔이한테 500원을 주면 더하면 6,000이 되니까 거래가 되지.
아.
그래서 아빠가 하솔이한테 500원을 이렇게 주면 그러면 거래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책 가격이 5,500, 여기에다 500원을 더하면 그럼 6,000원이니까 하솔이랑 아빠랑 거래를 한 게 맞게 되지. 지금 어떻게 한 건지 이해돼? 이해돼? 자, 그럼 하나만 더 해야 되겠다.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다른 걸로 해보자. 자, 아이스크림으로 할까?
아이스크림.
응. 자, 이번엔 이 아이스크림이야. 자, 이 아이스크림은 2,600원이야. 하솔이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2,600원이야, 이거는. 2,600원. 하솔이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그렇지. 아빠한테 3,000원을 줄 거야. 그러면 하솔이니 아이스크림을 받고 아빠한테 또 얼마를 받아야 돼? 하솔이가 아빠한테 3,000원을 줬어. 그럼 아빠한테 얼마를 받아야 돼? 그렇지. 3,000원을 아빠한테 줬고, 그렇지. 2,600원어치만큼은 아이스크림을 받았어. 그러면 거래가 성립하려면, 그렇지. 식 너무 잘 세웠어. 진짜 잘 세웠어. 그렇지. 와. 아빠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하솔이가 지금 막 혼자 잘하고 있어. <clears throat> 맞았어. 아빠한테 그럼 400원을 받으면 되는 거야. 그지? 왜? 아이스크림이 2,600원이니까 아빠한테 400원까지 받으면 이제 요게 3,000원이 되는 거니까. 그럼 하솔이가 아빠한테 3,000원 준 게 딱 맞아 떨어지지. 너무 잘했어. 진짜 잘했어. 진짜 마지막 문제야. 자, 우리 하솔이가 제일 좋아하는 동서남북을 <laughs> 요 동서남북을 팔아보겠어요. 자, 요 동서남북의 금액은 1,700원이야. 그럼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1,700원이에요, 이거는. 1,700원. <laughs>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응. 먼저 돈을 아빠한테 얼마를 줘야지. 1,700원, 1,700원.
일단 이거 먼저
응, 1,700원.
아.
그럼 어떻게 쓰는 거야?
1,700원. 1,700원.
아.
응. 1,700원이야.
일단 그거 미리 써놓는 것.
그 아빠한테 얼마 줄 거야?
1700.
1,700원이야, 소라. 잘 생각해봐.
100원?
1,700원. 그럼 아빠한테 얼마를 줄 거야? 1,700원. 그럼 아빠한테 얼마를 줄 거야? 그거 다 줄 거야? <laughs> 잘 모르겠어? 응. 2,000원 주면 되지. <laughs> 2,000원 주면 되지, 하솔아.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돼? 1,700원이니까 2,000원. 2,000원 주면 되지. 그럼 아빠한테 2,000원을 주면. 응. 2,000원을 주면 아빠는 하솔이한테 동서남북을 주고 또 하솔이한테 얼마를 같이 줘야 돼?
이게 더 커, 이게 더 커?
뭐가 더 커, 하솔아?
응?
그치, 천의 자리가 클수록 더 큰 거니까. 아, 요 앞에 1이 있는 걸 처음 봤나, 하솔이가? 그렇지, 그렇게 잘라서 생각하면. 그렇지, 300원을 아빠가 하솔이한테 더 주면 되는 거야. 그치, 잘했어. 응, 고생했어요. 차렷! 경! 감사합니다. 안녕! 잘했어.
이거 하자, 이제.
I'll be back.